우리 찬원님의 인기는 정말 대단하죠? 원할머니 보쌈이죠. 예, 원할머니 보쌈 전속 모델 우리 찬원님이요, 재계약을 했습니다. 계약을 연장을 했다는 뜻입니다. 최연소 연예대상 수상자로서 폭넓은 연령층의 사랑을 받고 있는 이찬원, 우리 보쌈 족발 원할머니 관계자가 이렇게 얘기를 했대죠. 이찬원과의 협업을 통해서 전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활동을 이어갈 것이다. 특별히 이번에는 50주년을 맞이해서 그 시간의 의미와 고객에 대한 감사의 의미로 캠페인을 많이 많이 한다고 합니다. 우리 찬원님 정말 대단합니다. 원할머니 보쌈과 가수 이찬원 전속 모델 계약을 연장을 했다는 소식 여기저기서 들려오는데요. 우리 찬원님 역시 파워가 장난이 아니죠. 우리 이찬원의 힘, 광고의 힘은 역시 대단합니다. 원할머니와 원할머니 보쌈과 계약을 연장하신 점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